아유, 너 의외였어.
응?
의외였어.
네.
아니, 딸을 키우고 있을 줄이야. 어? 7살?
응.
그러면은 18년생이네?
맞아. 아들 몇 살이야?
19년생. 6살.
똑같네, 거의.
누나 되게 좋아하네.
또래를 키우는구나.
딸 사진 없어?
있어.
다 보여줘.
나랑 똑같이 생겼거든.
아, 진짜.
이렇게 생겼는데?
뭐야? 야, 진짜 똑같이 생겼어.
그치? 진짜 똑같이 생겼지.
너무 귀여워. 우리 애도 우유할 때랑 똑같이. <laughs> 귀여워.
아들 봐봐.
응. 우리 애들, 아들내미는
<laughs> 귀여워. 귀엽네.
우리 돌싱글즈에서만 보여줄 수 있는 화면인 것 같아.
맞아요. 아, 근데 진짜 애기 얘기하다 보면은 금방 친해지고 공감대 많고.
진짜 그럴 수 있겠다.
밥은 잘 먹어. 밥.
혼자 라면 하나 먹는데? 스파게티?
얘는 밥 진짜 안 먹어.
안 먹어?
나 얘 밥 먹이는데 거의 2시간 걸려.
약간 좀 딜을 걸고 그래. 막, 이거 빨리 이때까지 먹으면은 어디 가자. 이렇게 하면은 계속 좀 빨라지고. 우리 딸은 좀 딜이 잘 통하거든.
육아 선배.
아, 육아 선배네.
가고 막 그래. 아들 키우는 거 되게 힘들 텐데.
아, 진짜 힘들어.
근데,
나는 집에 다 딸이잖아.
음,
아까도 내가 되게 했지만, 이제 기저귀 떼고, 처음에 이제 샤말이야 엄마야 하고 화장실에서 변기 갔는데, 나는 남자 변기를 처음 접하잖아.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아,
아니, 여자는 이렇게 물을 내리면 되는데 남자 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아빠한테 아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어,
<laughs> 물어볼 사람 우리 아빠밖에 없어.
아,
그래서 봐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냥 냅두면 돼.
<laughs> 그,
<laughs> 그냥 냅두면 돼. 아 진짜? 아, 그러니까 별거는 아닌데 나 하나 모르겠는 거야.
진짜 경험을 못 해봤으니까.
그래서 아빠가 우리 아빠의 존재.
되게 힘든 점이 되게 많았겠다, 진짜.
되지.
응. 이혼할 때도 힘들었는데,
엄청 힘들었지.
아들들 혼자 키우고, 이렇게 그래도 혼자 키우고 있고, 응,
아이가 이제 아빠가 누군지를 모르잖아.
응, 응,
우리 아빠가 아빠인 줄 알잖아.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진짜 좋은 사람 만나서 재혼을 하면 이 사람이 너의 아빠야 라고 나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서 진짜 아빠를 나는 얘기를 안 해주고 싶은 것도 사실 있거든.
응,
아, 그래서 아껴둔 거구나.
진영 씨 입장에서는 아마 전 남편에 대한 상처가 너무 커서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는 이해할 수 있어.
음,
그런 것도 있긴 있는데 이게 뭐 잘못된 방식일 수도 있어. 근데 모르겠어. 나도 어떤 식으로 얘기해야 될지를 모르겠고.
근데, 아빠는 그래도 인지는 시켜줘야 될 것 같아.
근데 어떻게 보면은 나중에 엄마가 나를 속였다고 느낄 수도 있잖아. 뭐 그래 뭐 애기 때는 그냥 아빠라고 뭐 이제 속이고 이제 애가 성장을 해가면서 성인이 됐고 이 사람이 내 진짜 친아빠가 아니네? 라는 걸 알게 돼봐. 그 엄마한테 배신감을 좀 느낄 것 같고.
참 진중하게 조언을 잘 해주네요.
내가 진짜 대단하다.
응.
여자가 혼자 키우는 것도 되게 힘든데 남자가 애를 혼자 키우는 거 진짜 나는 대단하다 생각하거든.
가족한테 진짜 감사하지. 그리고 작은 누나가 엄청 잘 봐주고 자기 딸처럼 봐줘. 계속.
나도 우리 언니가 잘 봐주거든.
그러니까. 근데 너랑 비슷한 거지. 너랑 나랑 약간 그 키우는 환경이 약간 비슷해서 그래 가족 사랑을 받고 크면은 애기들이 그래도 좀 올바르게 자라는 것 같아서 그런 게 좀 다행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일단 통하는 게 많아. 대화도 잘 되고.
내일 마지막 날이네. 근데 또 신기한 거지. 어떻게 우리 둘이 여기 앉아있. 우리 둘이 여기 앉아있.
아, 또 설레는 얘기. 설레는 얘기를 놓치지 않네.
왜, 뭐가 신기해?
그냥 뭐 여기서 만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나 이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
이제 만날 생각이 있어?
만나고 있잖아.
정말.
진짜.
희영이가 뒷부분에 완전히 다 잡아먹네.
아니, 희영 씨는 진짜 가드를 내릴 때마다 막. 그치?
야,
가드를 이렇게 내리고 있으면.
아, 올려도 어퍼컷 친다니까.
아, 대단해.
진짜.
미치겠다.
아, 나 설레네 또.
아.
만나고 있잖아. 나 이미 얘기했어.
아니, KO 당했어요, 지금.
아, 예쁘다.
그래도 어떻게 오늘 또 얘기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
우리 진짜 재밌었는데. 진짜 바다 너무 좋았어.
나도. 들어가자.
갑자기 우르르
청순 치는데?
무서운데? 잠깐!
또 있어. 아까 그거.
이거. 무서워. 번개 맞고 싶지 않아.
또 하고 있네. 이거 아침에 했는데. 그치?
어.
어머, 광고 같아.
뭐야?
영화 같아.
영화의 한 장면. 어.
저 뭐 한다, 쟤들. 오! 오!
왜?
너에게 나.
아, 진짜 너무 동생.
오. 이 친구들이 봐도 너무 이쁜가 봐.
드라마다.
그러니까.
예쁘다.
너무 예쁘다.
멋있다. 멋있고 이쁘다.
많이 힘든가 보다, 지안.
지안아.
응.
괜찮아?
어, 괜찮아.
아니, 너가 먼저 들어온 사이에
응.
저기 진영이가 희영이를 데리고 가서
응. 응.
난 시간 얘기를 했어.
어?
시간.
진짜? 거봐, 내가 맞는 것 같았잖아.
희영이랑 말하고 싶어 했잖아, 지안이가.
뭐, 머리가 더 아파지네.
그러네. 희영이 자녀 유무에 대해서 들었을 때는
응, 상관없었어. 아, 근데 사실, 그러니까 오늘은 창현이랑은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크고, 솔직히 오늘, 그러니까 너무 즐거운 데이트였어. 그리고 이성에 대한 이성적인 호감도도 높아졌고, 근데 뭔가, 편하지가 않은가 봐. 그러니까 솔직히 희영이랑 있을 때는 내가 무슨 말을 다음에 해야 될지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자연스럽게 말이 나오고 웃기고.
말이 나와? 대화가 이어져?
그리고 나도 내 더 본 모습대로 장난칠 수 있고 이렇게 되게 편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안도 지금 약간 혼란스러운 것 같은 게 어떨 땐 편하면 친구 같다고 하고 또 어떨 때는 편해서 좋다고 하고 본인도 지금 본인 감정이 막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네.
창현이한테는 네 본 모습이 안 나와?
되게 자꾸 진지하게 돼. 데이트하면서도 이 사람이랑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희영이 생각이 나는 거야. 어?
진짜야?
응, 그러니까.
그 정도야?
아이고.
난 그래서 너무 희영이한테 오늘 아침에 따로 얘기했어.
어, 어.
되게 고마웠다고.
아, 진짜? 아, 희영이한테?
음.
그랬구나.
개별적으로 따로 시간 짬짬이 내가지고 갈 생각이거든.
아, 진짜?
어, 나 그래서 벌써 희영이한테는 예약 잡아놨고. <laughs> 어.
희영이. 희영이가, 아, 희영이.
응.
희영이. 내가 왜 이런 불편함이 들지? 얘랑 있을 때는 안 그랬는데 하는 생각이 들었던 거지.
그럼 희영이랑 있을 땐 창현이 생각을 안 했어?
희영이랑 있어 본 적이 없어, 나는. 둘이 있어 본 적이 없고.
아, 그래서 미련이 좀 남는구나.
아, 근데 진영이가 지금 희영이랑 얘기를 하러 갔다고 하면은 나는 지금 진짜 너 머리가 너무 아파. 근데 나는 얘기할 거야. 얘기할 거고. 혹시 한번 확인해 줄 수 있어? 그러니까 뭐 어떤 마음인지만?
알겠어.
그것만 확인해줘. 그러면 내가 좀 더 결정하는데 쉬울 것 같아. 미안하지만.
아니, 해줄 수 있는데. 근데 그게 너의 결정에 영향을 준다고 해도 너가 계속 희영이가 걸리면 나는 솔직히 끝나기 전에 한 번쯤 대화를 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니, 그건 맞는데 이제 내가 궁금한 거는 진영이 생각도 궁금한데 진영이랑 희영이랑 대화를 나누면서 희영이의 감정에 대한 어떤 것도 들었을 거 아니야. 그냥 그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좀 궁금해.
물어봤겠지, 희영이.
그러니까 궁금해. 그러니까 둘이 호감의 시그널이 오고 갔는지 그러니까 그런 게 궁금하고.
알겠어.
응. 고마워.
알겠어.
고마워.
쉬어.
응, 나 좀 쉴게.
응. 좀 자.
어.
응.
여기 솔직히 진짜 너무 배고파서 저기 가야 될 것 같긴 하거든?
같이 가자.
근데 그럴래?
어.
그래, 자기가 부딪혀야지.
아, 다 왔다. 근데 진영이랑 희영이랑.
일단은 냅둬야겠다.
일단은 오늘 <laughs> 패스하자.
뭐 배고파서.
그래. 밥이나 먹어 그냥. 배나 채우고.
나 두고 어디 가지 마.
김치 진짜 맛있어.
응. 누구 왔어?
난 누군지 알 것 같아.
지안이. 아니, 지안이. 정명이.
어, 맞아. 봐봐.
아, 지안이 배고프대서 데려왔어.
배고파서 왔어.
응. 야, 오늘은 지안이 그냥 밥만 먹이자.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먹을 게 없는데 근데?
저기 많아.
아, 있어?
아, 언니가 계란 삶아놨다.
아, 계란은 먹고 싶지가.
넌 네가 안 좋아하냐?
않아.
야, 여기 콩나물국 해서 밥 먹어.
안 챙겨주네?
언니 콩나물국 끓여놨어. 김치 콩나물국.
그렇게 평소에 막 뭐 음식 챙겨주는데 밥을 안 먹었다는데 배고파서 나왔다는 애를 냅둔다고?
그러니까 터치하지 말라 약간 뉘앙스를 주니까 뭐지 무슨 눈치니까 약간 눈치를 보는 것 같아요.
직접 양육하고. 뜨거.
괜찮아, 괜찮아.
왜냐면 나는 얘
먹다 왔어, 맥주를?
어?
맥주를 먹다 왔어?
이거 저기 갖고 왔어.
어디 갔지? 아, 이쪽에 왔구나.
맛있다.
고기 먹어.
어? 고기? 어, 먹을게.
저거 먹어. 저거.
뭐? 제주감귤 먹으라고?
아니.
제주감귤에다 밥 말아 먹어.
아.
내가 무슨 짓을 했는데 이상한 게.
어떡해.
긴장감이.
기분 나쁠 것 같아.
그치. 얘기하려고 몇 번 시도했었잖아요. 지안이 이제 힘들어하니까. 근데 딱 와서 나 괜찮아졌어 라고 말할 거를 사실은 기다릴 텐데.
칠판 보시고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아무것도 하기 싫어.
그렇게 말씀하시던.
카라반 갈래?
일어나는 없어?
응? 카라반 갈래? 응. 카라반?
나?
여자들끼리만.
술 좀 갖고 올까? 술 좀 갖고 올까?
내가 갖고 올게. 내가.
제가 갖고 올게. 아, 제가 같이 가. 그럼 같이 가.
그래. 제가 또.
근데 잠깐 나 화장실 너무 가고 싶어.
다 가, 그냥. 나 혼자 있어. 아, 내가 있어?
어, 너 있어. 나 화장실 갔다
갔다 와.
갔다 와. 아, 나 지금 가면서 희영이한테 이따 얘기하자고 말하려고 그랬는데. 나 얘기 좀 하려고.
희영이랑?
어. 혹시 둘이 잘 되고 있어? 또? 진영이랑? 그런 분위기야?
그런 분위기지 않을까 싶은.
싶어? 나도 약간 그래서 솔직히 얘기를 할지 말지 고민했는데.
너 창현이한테 뭐 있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오늘 가서 좀 느꼈어. 그러니까 되게 좋고. 아닌 게 아니라 되게 좋고 이성적으로도 호감도가 올라갔고 좋은 사람인 거 알겠는데 그러니까 좀 불편한 거야. 그러니까 뭔가 자꾸 어? 누구야 이거? 어? 누구야 이거?
저긴 거 같아.
어. 방글아!
나도 내가 왜 여기서 누워있지?
일부러 들어갔구나.
그니까. 난 솔직히
이따 잠깐 얘기할 수 있어?
스타일이 아니라서.
어떡해. 아, 진짜.
갑자기 지안.
어? 왜? 분위기 뭐지?
전혀 예상 못했지. 나 좀 아니야? 좀 아니야?
빨리빨리 되자. 응, 그래서.
나 좀 약간 너무 약간 편하진 않았던 것 같아.
불편해?
그러니까 뭔가를 무슨 얘기할지 계속 생각해야 되고, 약간 너무 진지해지기만 하고. 근데 나 약간 진지하기보다는 좀 그러니까 장난치고 약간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자꾸 좀 문득문득 생각이 나더라고.
희영이가?
근데 원래 이성적인 감정이 있었던 건 아니고 한번 어제부터 얘기를 하려고 했었어 사실.
얘기를 해보고 싶은 거지?
근데 이제 기회가 없었고 걔가 왜 어쨌든 간에 문득문득 생각이 나고 약간 이런 거에 대해서 내 마음을 좀 얘기를 하면서 확인해보고 싶은 거야.
근데 나는 이제 또 <laughs> 갔잖아, 같이.
응.
그리고 갔다 왔으면 뭐 당연히 호감을 가지겠지.
응.
희영이 괜찮은 사람이니까.
응, 응, 응.
온다.
네, 이건.
어떡해.
싸우는 거 아니겠지?
이거 어떡하냐. 아, 하루 남았는데.
일촉즉발의 상황 아닙니까, 지금?
아, 어떡해.
같이 근데 놀면 재밌겠다. 아무튼 나는 근데 지금 굉장히 심경이 복잡해.
왜?
그냥 모르겠어. 약간 심경의 변화? 약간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긴 해서 좀 그걸 좀 고민을 해봐야지, 스스로.
왜 갑자기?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
응.
진짜로?
응.
나 근데 진짜 솔직하게 얘기할게.
응.
어차피 그냥 얘기할게. 너 지금 희영이한테 관심 있지?
누구?
희영이한테 관심 있지? 그니까. 그래서 내가 약간 걔랑 얘기를 할까 말까 되게 고민을 했는데 그냥 얘기할게. 그래서 나는
그냥 다 얘기해. <laughs> 자꾸 얘기할게 하지 말고.
난 다 얘기했어, 솔직히. 너만 몰라.
뭘?
난 다 얘기했어, 솔직히. 너만 몰라. 순간순간 나는 희영이가 생각이 났어.
아, 세상에.
나는 희영이가 생각이 났어.
아, 진짜?
어.
놀랬어, 지금.
Oh my God.
너무 힘들어. 뒷골 땡겨.
진짜 어떡하냐. 아.
왜냐면 내가, 그러니까 그걸 내가 지금 얘기할 때 들어봐. 그러니까 나는 걔한테 드는 감정이 친구인지 아니면은 정말 뭐 내가 얘한테 이성적인 호감이 있어서 그렇게 편한 건지 이걸 내가 확인을 해보고 싶었고 고민을 했는데 나는 이걸 좀 해결을 한번 해야겠어. 그래서 대화를 할 건데
응.
나 좀 창현이한테 얘기 좀 해야 될 것 같아.
갑자기?
어.
갑자기?
아니, 그러니까
어?
내가 아까 왜 그렇게 들어갔으며 지금 나는 어떤 생각 갖고 있는지 얘기를 해야 걔가 내일 걔도 뭘 할 거 아니야.
상황이었는지. 얘기 빨리 해. 그래.
갔다 올게.
그래, 맞아. 내가 희영이한테 얘기를 할게.
희영이랑 얘기를 해.
너 얘기할 거라고.
아, 얘기했어. 너 인터뷰 갔다 와서 얘기하자라고 얘기했어. 그러니까 너는 희영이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너는 하고 나는
찬영이한테 얘기를 하고.
일단 가자. 일단 가서.
아, 참. 야, 와, 후, 야, 진짜 천둥 번개가 칠만하네. 갑자기 천둥 번개가 왜 치나 했어. 웬 날벼락이야.
아, 저 지안이의 말투만 바꾸면 그래도 좀 부드럽게 이야기가 이어졌을 수 있겠다고 생각해요. 이게 말투가 좀 과격하다 보니까 좀 흑화된 느낌도 들고 좀 불편한 느낌도 들었던 게 아닌가.
근데 날씨가 진짜 않아요.
뭔가를 예고하고 있나? 뭔가를 좀 말해주고 있나?
아, 뭐 바빠?
아니, 안 바빠, 안 바빠.
얘기 좀 할까?
<laughs> 등 기대고 앉아, 어제처럼.
그래.
어떤 얘기를 할 거야? 좀 부드럽게 얘기해.
응.
좀 괜찮아?
어?
좀 괜찮아?
아니, 나는 좀 안 괜찮아.
좀 안 괜찮아?
너 당황했지?
응, 많이 당황했어. 응.
아, 아까는 진짜 얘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고, 어, 지금은 그래도 좀 괜찮아졌어. 어쨌든 너 나한테 지금 궁금한 게 있을 거 아니야? 없어? 너 나한테 아까 얘기하러 온 거 아니야?
얘기하러 간 건데 그거는 너가 괜찮은지 확인하러 간 거지.
어. 아, 그래?
뭔가 막 억지로 물을 생각은 없어.
아, 그래. 그래?
응.
알겠어.
난 그래서 오늘은 사실 마음을 좀 내려놓고 있었어.
아, 진짜?
응.
아, 안 할 거라고?
그러니까 오늘은 네가 시간이 필요하다면은 아직 뭐 내일도 남았고 그 다음 날도 있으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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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뭔가 나의 이런 감정이나 생각을 얘기를 할게.
응,
그게 맞는 것 같아서.
응.
내가 아까 그렇게 먼저 들어간 거는 사실 이렇게 옆에서 너무 막 이렇게 진심을 담아서 얘기하고 하니까 내가 얘기가 있으니까 무슨 마음인지 그거를 알잖아. 그러니까 너무 그 다음부터 너무 듣기가 힘들었어. 그 마음이. 그러니까 그래서 진짜 혼자 있고 싶었고 아무랑도 뭔가 아무 말도 하고 싶지도 않았고 그냥 그렇게 그런 상황이었던 거야. 그리고 사실 오늘 데이트 너무 좋았거든. 너무 좋았고 진짜 뭐 설레는 포인트도 당연히 있었고 즐거웠어. 그리고 되게 좋은 사람이라고 너무 많이 느껴지는 거야. 근데 이제 한편으로는 뭔가 조금 솔직히 말해서 약간 편하지 않은 부분, 마음이 안 편한 것들이 좀 있었어. 내가 솔직히 그러니까 순간순간 너랑 있던 시간의 순간순간 뭔가 내가 되게 편했던 사람이 조금 생각이 났었어. 난 얘랑 있을 때는 다음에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생각을 안 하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대화가 됐었는데 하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뭔가 왜 이럴까라는 거에 대해서 좀 의문이 생겼어.
너와 시간을 보내면서. 아, 좋았는데 그런 의문이 생긴 거지. 그래서 나는 사실 그 의문을 좀 해결을 하고 싶은 마음이야. 그래서 얘가 정말 친구로서 너무 편해서 이렇게 내 온전한 모습이 나오는 건지 아니면 내가 정말 뭐 어느 정도 이성적인 호감을 갖고 있어서 이런 모습이 나오는 건지는 나 좀 대화를 해서 확인해보고 싶은 거야.
그 얘가 나는 아니고 다른 거지? 오케이.
그래, 해보고 싶은 거야.
그런데 창현 씨는 지안이가 얘기해보고 싶은 사람이 희영이라는 걸 알까요? 눈치를 못 챘을 것 같아요.
전혀 못 채.
전혀 못 채.
전혀 못 채.
누구냐고 안 물어보네, 창현이도.
물어볼 필요도 없지 뭐 사실은. 충격일 거야 지금.
어쨌든 얘기하기 전에 말을 해줘야 될 것 같았고 어쨌든 내가 이런 얘기를 하면 너의 심경 변화도 있을 수 있는 거잖아. 힘들어도 오늘 얘기를 좀 해야겠다 해서 내가 너한테 온 거야 지금. 응. 끝이야. 응.
응, 알겠어.
진짜 안 물어보네.
끝?
응.
나 내려와도 돼?
응,
오케이, 알겠어. 잘 거야?
봐서.
오케이, 알겠어.
응.
응. 갈게.
응.
안녕. 약간 설렘 이런 거 있어야 되잖아, 그런 것들이. 근데 그런 게 생긴 것 같아.
좋네.
<laughs> 그니까.
아, 복잡하겠다, 마음이.
서로 굳혀졌다고 생각했을 텐데.
저렇게 힙할 수 있나?
<laughs> 그건 그래.
아, 많은 의미가 들어가 있네요. 아.
어느 순간 모자 저렇게 쓰기 시작하면서.
그렇게 하자.
얘기 한 거야?
우리 다
얘네 뭐 하는 얘기했어.
10시 반이.
뭐가? 어? 가자고? 카라반 갈래? 셋이?
셋이?
성서?
응, 그래.
가자. 어.
성서? 이번엔 성서야?
카라반에 에어컨 나와.
너, 아니, 뭐 갖고 가.
에어컨 나와.
거기 두 개 있어. 있던데?
아, 너 안 갖고 가도 돼.
아, 성서야, 너 안 갈래? 아니, 안 가고 싶으면 안 가도 돼.
아니?
가자.
가고 싶어.
일로 와봐, 잠깐만.
무섭다.
약간 흑화된 느낌이네.
어? 똑같이 느끼네.
흑화된 느낌 맞아.
우리랑 똑같이 느끼네.
아까 그 천둥번개 올 때 뭐 하나 맞은 거 아니야? 어? 아니, 아니고서 어떻게 이렇게 흑화가 될 수가 있어.
갑자기 흑화됐어. 되게 수줍음 좀 많고 귀엽고 이런 MZ였는데.
그러게요. 갑자기 좀 당황스럽긴 하네요.
다 어디 갔어?
흩어졌어. 정명이 자러 가고 성서, 희영이, 지안이 얘기하러 갔어.
셋이? 갈수록 이상해지는 것 같은데.
여기 있잖아. 지옥의 캐러반.
아, 쟤였어?
아니 저기 사랑을 나누는 어떤 미래의 방이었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만들어놨는데.
지옥의 카라반이 됐을까?
아, 이러려고 만든 게 아닌데.
야.
지옥의 캐러반.
나 갔다 왔어.
아까 갔다 왔어.
어?
창현이 잘 안 내려오지 지금.
생각이 많은가? 근데 지안이랑도 얘기하고 내려온 거 아니야? 어.
둘이 얘기했어? 안 좋았어.
표정이 좀.
아.
자기 때문인 걸 모르겠지?
너 때문에 난리 났다고.
어떻게 되려나? 희영 씨는 흔들리면 안 되는데.
희영이 안
흔들리지.